잠시 재정비를 위해 한국에서 편집을 하고 있었는데 검색하다 보니까 흥미로운 게 있더라고요.
번 승객 이십일 번 십일 번 탑승구로 탑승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일 등석 타러 왔습니다. 좀 저렴하게. 아, 제가 뉴스를 보다가 저가항공 일 등석인데 그게 한 십만 원대인 거예요. 그래서 <laughs> 아니 비즈니스도 탈 일 없는데 일 등석 더 탈 일 없죠. 근데 어쨌든 제가 언제 또 일 등석을 타보겠어요. 십만 원대면 무조건 가야죠. 근데 해외는 아니고 국내선.
대한항공에서 마지막 탑승 안내 말씀.
이렇게 싼 이유가 국내선이기도 하고 또 사월 말부터 이제 유럽행 노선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꼭 그 전에 한번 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원래 제주도 갈 생각이 없었는데 급하게 그래서 일 박 이 일 일정을 잡았습니다. 이 비행기가 세계 최초 저가항공 일 등석 좌석이 있는 티웨이 비행기고 홍콩 항공사인 캐세이 퍼시픽 항공 비행기를 리스해서 가져왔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비즈니스석을 십만 원대에 구매 후 삼만 원을 추가 구매하면 일 등석을 구매할 수 있어 십삼만 원대에 일 등석 좌석을 구매했지만 티웨이 플러스 유료회원 같은 경우는 이코노미를 구매 후 회원 혜택이 무료로 비즈니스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삼만 원의 추가 요금을 내면 오만 원, 육만 원대 일 등석을 구매 가능하더라고요.
대한항공에서 마지막 제주항공기 탑승이 마감되겠사오니 오십오 분 출발 예정인 대한항공 일 탑승이 마감되겠사오니 팔 번, 팔 번 탑승구를
일 등석은 우선 탑승 되겠죠? 일 등석인데 우선 탑승 되나요?
제가 티웨이 직원이 아니라서.
이용하시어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기, 기다릴게요. 기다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Your attention please.
뭐야.
This is final call for Korean flight one oh three bound.
아, 네네네.
승객 및 항공기의 안전을 위하여 기내 투명 비닐백에 하나씩 분리하여 반입이 가능합니다.
뭔가 따로 줄이 없어가지고 새치기 하는 느낌이야, 뭔가.
또한 항공기 탑승 중에는 보조 배터리와 전
그래서 그냥 기다릴게요. 어차피 뭐. 그리고 다시 돌아올 때는 비즈니스석을 타볼 겁니다. 근데 비즈니스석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laughs> 쉰세 석. 그렇게 많은 비행기 좀 처음 타보는 것 같은데. 일 등석은 여섯 개 있습니다. 게이트는 일 등석이나 비즈니스 게이트가 따로 있진 않았고요.
안녕하십니까. 제주까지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열이면 두 번째 오른쪽.
감사합니다.
보관해 주시고 또한 액체류는 내용물이 셀 수 있으니 좌석 밑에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항공기 연결편 지연으로 인해 탑승이 seven one three bound for Jeju International Airport.
어, 근데 어디다 놓지? 네, 옆에 두면 되나?
Delay in the aircraft connection.
일 등석 같은 경우는 가방 보관함은 자리 밑에 따로 보관함이 있더라고요.
Carried on board If you need a plastic bag for this, please let us know.
네, 확실히 고급지긴 해요. 뭐가 되게 많은데, 어, 이거 키는 승무원님 부르는 거 있고, 이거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 티비가 이렇게 크거든요? 근데 약간 엔터테인먼트 기능은 없나 봐요. 그리고 놀랍게도 창문이 세 개나 있습니다. 충전기도 이렇게 있고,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리가 굉장히 넓거든요? 이따가 또 리뷰해볼게요. 그리고 여기 와인잔 같은 거 놓는 것 같은데, 그래서 옆에 벽이 있으니까 옆에 손님들과 눈 마주칠 일도 없고 좋긴 좋더라고요, 확실히.
보관이 불가하며 직접 소지하시거나 앞좌석 주머니에 보관해 주십시오.
이건 손잡이
라이터는 몸에 직접 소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팔걸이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
또한 기내 반입된 모든 보조 배터리는 반납.
음. 와. 아, 그리고 당연히 기내식은 없습니다. 국내선이기도 하고 이 가격에 좀 기내식을 바라는 건 좀 아닌 것 같죠? 일단 굉장히 크네 이게. 얼마나 많이 주길래 나중에. 제일 기대되는 거죠. 아, 진짜 침대 많네. 와우. 굉장히 넓은데? 공간이 남아. 유럽 가면 베개도 주시겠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코노미하고는 확실히 다르긴 했고, 근데 모드를 변경하려면 계속 누르고 있어야 하는 게 뭐 그나마 단점? 화장실 가볼게요. 화장실 일 등석은 어떨지. 일반 이코노미 화장실과는 진짜 디자인부터 달랐습니다. 어, 되게 고급스러운데? 아, 이걸로 주스라는 건가? 그리고 또 다른 화장실. 근데 여기 좀 더 좁은? 그냥 문득 일 등석 화장실과 비즈니스 화장실의 차이가 궁금해가지고 비즈니스석 화장실 가봤는데, 근데 여기만 봐도 아, 우리 비즈니스석 좌석 중에 오십삼 개의 좌석 중 여덟 개의 좌석은 일 등석처럼 따로 있더라고요. 그리고 착륙 준비를 시작해가지고 다시 자리로 돌아왔고, 일 등석을 타고 간 신기함 덕분에 좀 더 타고 싶을 정도로 아쉬웠습니다. 정말 넓은 자리 덕분에 편안하게 잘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맨 앞에 탑승하니까 처음으로 문을 여는 모습도 실제로 볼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에서 여는 줄 알았는데 밖에서 여는 거였구나. 서울로 돌아올 때는 비즈니스 클래스로 예약했습니다. 바람 많이 부네. 일단 제일 싼 걸로 그냥 했습니다. 어차피 뭐 오래 안 있으니까. <laughs> 제가 아무튼 인생 처음으로 일 등석을 타봤는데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뭐 나중에 유럽행 노선으로 변경되면 어, 좀 한 백만 원 넘을 것 같은데 <laughs> 일 등석은 무조건. 뭐 나쁘지 않은 경험이었습니다. 일단 오늘은
일반 도로로 안내할게요.
맛집 가서 실컷 먹겠습니다. 또 제주관광공사에서 그 데이터가 나왔는데, 그러니까 제주도민이 가장 많이 가는 식당이랑 그리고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가는 식당 이렇게 데이터를 계산했는데, 그래서 지금은 일단 관광객이 가장 많이 가는 식당 가보고 또 다음에 제주도민이 가장 많이 가는 식당 가볼 겁니다. 아, 여기구나. 여기 우진해장국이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가는 식당이라고 하더라고요. 거기서 아, 웨이팅 있어?
삼백육십사 번 손님.
아, 웨이팅이야.
대기하세요. 조금 시간 걸려요.
아, 네. 아, <laughs> 인기 많구나. 아, 스물다섯 명 기다려야 되거든요. 아, 괜히 하다. 아, 대기실도 있구나. 그래요. 또 연돈 이후로 제주도에서 웨이팅 할 줄 몰랐네. 지금 세 시 사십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점심시간도 훌쩍 끝났고 아직 저녁 시간도 아닌데도 지금 이렇게 삼백구십.
몇 분이에요?
한 명이.
한 분? 한 분 안으로 올라가시고요.
네.
언니야, 오 번으로 한 번 해줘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구의 여기 대표 메뉴 고사리 육개장을 먹어봤는데 육개장이 아니라 되게 <laughs> 진한 삼계탕과 육개장을 믹스한 느낌? 국물이 되게 찐득찐득하더라고요. 맛이 우아할 정도는 아닌데 먹다 보면 중독되는 맛? 아무튼 관광객이 더 많이 방문한 식당이었고요. 확실히 여행객이다 보니까 일반적인 식당보다는 제주도에서만 먹을 수 있는 맛집들을 방문한 것 같습니다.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가는 식당 일 위더라고요. 연돈이 이 위고 당연히 연돈이 일 위일 줄 알았는데 어... 그래서 다음 코스 제주도민이 가장 많이 가는 식당 가는 건데, 네, 여기가 제주 현지인분들이 가장 많이 오는 식당입니다. 확실히 현지인분들이 많이 가는 식당이랑 관광객분들이 많이 가는 식당이랑 확연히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현지인분들은 아무래도 여기 사시니까 굳이 맛집을 찾아다닐 필요가 없는데, 근데 또 여행 오신 분들은 맛집 가서 맛있는 거 먹어야 되니까 좀 극명하게 나뉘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아무튼 여기 온 김에 이 순위가 재미있는 게 대부분 패스트푸드나 아니면 레스토랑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한양 동식당 뷔페 말고는 대부분 다 패스트푸드나 레스토랑이거든요. 뭐 약간 해장국, 국밥 아니면 약간 백반 이런 게 일 위일 줄 알았는데 학생들이 많이 와서 그런가 확실히. 아무튼 그 후로 여러 곳을 돌아다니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희 그 업그레이드 해드렸어요.
네. 아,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아주 좋은 방으로 업그레이드 해드렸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저기 퇴실하실 때 키 요 통에다 넣어주시고요.
네. 아, 여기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올라가세요.
네.
네.
오, 분위기 있어.
간병비까지 보장해주면서.
좋은 아침. 밥으로 잠 깨야지. 근데 저는 지금까지 제주도 여행을 다녀본 결과 지금까지 백반이 제일 맛있었거든요. 제주도 백반은 좀 다른 것 같아. 제주도에서 제일 맛있는 게 첫 번째로 백반이고 두 번째가 김밥인 것 같아, 제 생각에. 제주도 물가가 좀 있잖아요. 근데 백반은 진짜 가성비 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지금 영업하는 거죠?
예, 예.
와, 역시 맛도 미쳤습니다. 그냥 돈이 일도 아깝지 않았고요. 사장님, 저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 네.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
밥은 밥은 그냥 드시면요, 저 돈 안 받습니다.
네. 아, 어, 추가해도 돈 안 받나요?
아, 있는데 저희 시키시면 돈 받고 그냥 가서 드시면 그냥 뜯어 드시면 돈 안 받습니다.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여기 떠 드시면 됩니다. 반찬도 다 입금 되니까요. 가지고요. 네. 고기 같은 것도 다 드시면
아침이어서 가볍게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적당히 먹었습니다.
아, 미쳤다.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더 먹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대는 선물입니다. 비즈니스 클래스 탑니다. 별 차이 없을 것 같긴 한데.
로 탑승권 확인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네, 전 여기고, 어, 여기는 가방 넣는 데가 있네. 비즈니스석이 오십삼 개나 있다 보니까 뭔가 특급 열차를 타는 것과 비슷한 느낌? 그리고 뒤에는 프리미엄 이코노미와 이코노미 좌석이 있었고요. 보기만 할 때는 몰랐는데 앉아보니까 실제로 달라진 게 느껴지더라고요. 되게 좁아진 느낌? 일 등석은 되게 넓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굉장히 쾌적하긴 한데 이렇게 막 여기도 뭐 수납함 좀 놓는 것 같고. 어. 근데 뭐 되게 많다 여기는 좀. 저 뭐야, 지갑 같은 거 뭐 놓는 것 같은데. 오, 깜짝이야. 아. 와우. 창문 크기를 알 수 있는 게 어젠 창문이 세 개였잖아요. 근데 이건 창문 두 개. 비즈니스석은 옆이 보이다 보니까 일 등석보다는 프라이빗하지 않은 느낌? 그래도 이코노미보다는 확실히 편했습니다. 또 이건 여기 있는데, 와, 일 등석 간이식탁하고 사이즈 차이가 크긴 크더라고요. 그리고 더 큰 차이는 수면 모드의 차이였는데요. 평평한 느낌이 아니라 위쪽이 좀 더 아래로 기울여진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게 약간 좀 쏠린 느낌이에요. 약간 기울었어요. 약간 이렇게. 길이 자체는 다리를 쭉 펴도 문제가 없었고요. 위쪽이 아래로 기울다 보니까 끝까지 내리지 않고 중간 정도만 내려서 갔습니다. 또 시간이 너무 빨리 가다 보니까 어느새 착륙 준비할 시간이. 그렇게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 있는 일 등석과 비즈니스석 비행이 끝났습니다. 타면서 느낀 점은 왜 사람들이 비싼 돈을 내고 일 등석하고 비즈니스석을 왜 타는지는 알 것 같아요. 다음에 또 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유럽 노선으로 변경된다면 가격이 어느 정도 될지 궁금하긴 해요. 다음에 또 타게 되길 기원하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